이루어질 수 없었던 사랑, 그 속에 숨겨진 놀라운 비밀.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혜의 숲에서 길어올린 이야기로 여러분의 삶에 깊은 울림을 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가닿는다면 잠시 시간을 내어 이 지혜를 주변의 소중한 이들과 나누어 주십시오. 당신의 좋아요와 구독은 더 많은 영혼들이 자신의 아픔을 이해하고 그 속에서 성장의 씨앗을 발견하는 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이 채널을 통해 흐르는 모든 긍정의 에너지가 당신의 하루의 축복으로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는 결코 잊히지 않는 한 사람이 있을지 모릅니다. 뜨겁게 사랑했지만 끝내 함께할 수 없었던 사람. 세월이 흘러도 문득 떠올라 가슴 한쪽을 아릿하게 만드는 그 이름. 만약 당신에게도 그런 사람이 있다면 오늘 이 이야기는 바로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 스위스의 위대한 심리학자 칼 구스타프 융은 인간 정신의 깊은 심연을 탐험하며 놀라운 사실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그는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을 깊이 경험한 사람들이야말로 전체 인구의 팔 퍼센트도 채 되지 않는 특별한 영혼, 즉 분화된 영혼을 지녔다고 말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조건적으로 사랑합니다. 나의 결핍을 채워주고 나의 외로움을 달래주며 나에게 이로움을 주는 대상을 사랑하죠. 하지만 당신은 달랐습니다. 당신은 그것이 고통을 가져다 줄 것을 알면서도 한 사람을 사랑했습니다. 편리함보다는 깊이를, 안락함보다는 진실을, 소유보다는 존재 그 자체의 진정성을 선택한 것입니다. 융은 이러한 사랑을 즉시 초월적 사랑의 증거로 보았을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생존하고 자신을 보존하려는 자아의 메커니즘을 뛰어넘는 매우 고차원적인 심리 기능입니다. 이것은 타이밍이 맞지 않아서 혹은 운이 나빠서 실패한 로맨스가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의 영혼이 다른 한 사람에게서 당신의 이성적인 마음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어떤 심오한 가치를 알아보았다는 증거입니다. 그 가치는 너무나 강력해서 현실의 불가능성조차 그 힘을 꺾지 못했던 것이죠. 융은 수십 년에 걸쳐 이러한 원형적 이끌림, 즉 평범한 관계의 역학을 초월하는 연결을 경험한 사람들의 사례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한 가지 공통점을 발견했습니다. 가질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닌 사람들은 종종 기존의 평범한 관계들이 어딘가 얕고 불완전하며 심지어 기만적으로 느껴지게 만드는 심리적 깊이를 소유하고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아마 당신은 스스로에게 수없이 물었을 겁니다.
왜 나는 그냥 잊지 못할까? 왜 그 사람만이 내 마음속 누구도 채울 수 없는 공간을 차지하고 있을까? 왜 그 사람의 부재가 다른 모든 사람의 존재보다 더 현실적으로 느껴질까? 그 고통스러운 질문에 대한 융의 대답은 이렇습니다. 당신과 같은 영혼은 애초에 다른 종류의 연결을 위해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소유하기 위해 혹은 나의 불완전함을 채우기 위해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다른 한 사람의 존재를 목격하고 존중하며 축복하기 위해 사랑합니다. 비록 그 축복이 멀리서 침묵 속에서 이루어져야 할지라도 말입니다. 이렇게 대가 없이 상대를 인정하고 기뻐해주는 능력은 너무나 희귀해서 대부분의 심리 치료 접근법조차 그 중요성을 완전히 놓치곤 합니다. 그들은 당신이 망가진 것을 고치려 하고 당신이 앓고 있는 병을 치료하려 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사실 당신의 심리적 진화의 증거임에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여기서 융의 통찰은 혁명적으로 변합니다. 그는 불가능한 사랑을 하는 사람들이 종종 상처 입은 치유자의 원형을 지니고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소유하지 않고 사랑하는 당신의 능력, 통제하지 않고 가치를 두는 당신의 태도, 주장하지 않고 존중하는 당신의 마음. 이것들은 낭만적 실패의 징후가 아닙니다. 이것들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평생에 걸쳐 결코 발전시키지 못하는 심리적 성숙의 증표입니다. 당신은 저주로 위장한 선물을, 약점으로 위장한 강점을, 상처로 위장한 초능력을 지니고 있었던 것입니다. 당신의 불가능한 사랑은 실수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영혼을 깨우는 장엄한 신호탄이었습니다. 융은 우리가 가질 수 없는 사람에게 깊이 빠져드는 현상을 아니마와 아니무스 인식이라는 개념으로 설명했습니다. 이것은 당신의 영혼이 잃어버린 반쪽을 만나는 심리적 현상입니다. 하지만 흥미롭게도 그 반쪽은 당신 곁에 머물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 당신 자신의 미개발된 잠재력을 비춰주는 거울 역할을 하는 사람에게서 발견됩니다. 다시 말해, 이것은 운명의 장난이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의 정신이 다른 사람에게서 당신이 스스로 내면에서 길러내야 할 자질들을 알아본 것입니다. 당신이 불가능한 사람을 사랑할 때 당신은 단지 그 사람만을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그 사람을 통해 아직 완전히 드러나지 않은 당신 자신의 모습을 사랑하고 있는 것입니다. 융은 이러한 강렬한 연결이 당신의 무의식이 다른 사람에게서 심리적 황금, 즉 당신 자신의 잠재력과 공명하는 자질들을 발견했을 때 일어난다고 보았습니다.
당신이 가질 수 없는 그 사람은 당신이 되어가고 있는 모습에 살아있는 상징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을 놓아주는 것이 마치 당신 자신의 일부를 떼어내는 것처럼 느껴지는 것입니다. 그 사람에게 끌렸던 자질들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그들의 창의성, 그들의 깊이, 세상을 보는 그들만의 방식, 감정적 정직함, 남들과 다르기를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 융이었다면 당신에게 이렇게 물었을 것입니다. 당신이 그들을 만났을 때 이 자질들 중 얼마나 많은 것을 당신 스스로 억누르고 있었습니까? 당신이 느꼈던 그 자기장과 같은 끌림은 단순한 매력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알아봄이었습니다. 당신의 영혼이 다른 사람의 진정한 표현 속에서 자신의 모습을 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평범한 연애 조언이 당신과 같은 사람들에게는 실패하는 이유입니다. 전문가들은 잊으세요. 가능한 사람을 찾으세요. 사랑에 대해 현실적이 되세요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당신이 단지 관계를 찾고 있었던 것이 아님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당신은 당신 자신의 심리적 발전을 위한 거울을 찾고 있었던 것입니다. 융은 불가능한 사랑이 주요한 심리적 돌파구에 선행하는 수백 건의 사례를 기록했습니다. 가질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하는 감정의 강렬함은 종종 당신을 작게 만들고 안전한 곳에만 머물게 하며 당신의 모든 잠재력을 피하게 만들었던 심리적 방어벽을 깨뜨립니다. 불가능한 사랑의 고통은 역설적이게도 심리적 확장의 탄생지가 됩니다. 당신은 더 순수하게 사랑하도록, 더 깊이 가치를 두도록, 더 진정성 있게 연결되도록 강요받습니다. 왜냐하면 일반적인 관계가 주는 모든 안정장치가 제거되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융이 발견한 가장 심오한 통찰은 이것입니다. 불가능한 사랑을 경험한 사람들은 종종 그 사랑 자체가 결코 상대방에 관한 것이 아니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것은 초월적 연결을 향한 당신 영혼의 갈망과 능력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당신이 가질 수 없었던 그 사람은 사랑이 소유를 요구하지 않는다는 것을, 연결이 통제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것을, 그리고 깊은 알아봄은 관계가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도 존재할 수 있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깨달음은 모든 것을 변화시킵니다. 고통은 상실에 대한 것이 아니라 확장에 대한 것이 됩니다. 그리움은 그들에 대한 것이 아니라 당신 자신의 진화에 대한 것이 됩니다. 불가능한 사랑은 상처가 아니라 사랑을 감정적 거래가 아닌 영적인 수행으로 이해하는 문이 됩니다.
융은 이 교훈을 배운 사람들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결코 경험하지 못하는 방식으로 사랑할 수 있게 된다고 믿었습니다. 어떠한 의도나 요구사항, 보답에 대한 필요 없이 순수하고 깊은 사랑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한국 문화에는 인연이라는 깊은 개념이 있습니다. 우리는 옷깃만 스쳐도 인연이라고 말하죠. 융의 심리학은 어쩌면 인연이라는 느낌에 대한 심오한 심리적 해설일지도 모릅니다. 당신이 느꼈던 그 운명적인 끌림, 그것은 당신의 영혼이 성장을 위해 스스로 마련한 위대한 수업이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융은 동시에 중요한 경고를 남겼습니다. 이 패턴의 이면에는 그림자가 존재하며 그 심리적 기능을 이해하지 못하면 당신을 감정적 고통의 순환에 가둘 수 있다는 것입니다. 융은 일부 사람들이 가능한 관계에서 요구되는 취약성을 피하기 위한 방편으로 불가능한 사랑의 강렬함에 중독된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무의식적으로 불가능한 사랑을 선택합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함께할 수 있는 사람에게 거절당할 위험을 감수하는 것보다 안전하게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불가능성 자체가 보호 장벽이 되는 것이죠. 당신은 현실적인 관계의 일상적인 도전, 즉 상대방이 당신의 결점, 당신의 평범함, 당신의 아침 입냄새와 나쁜 기분까지 마주해야 하는 순간들을 겪지 않아도 되기에 온전히 사랑할 수 있습니다. 융은 이것을 낭만적 인플레이션의 그림자라고 불렀습니다. 또 다른 그림자도 있습니다. 때로는 불가능한 사랑이 당신 자신의 심리적 발전을 회피하는 방법이 되기도 합니다. 건강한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한 내면 작업을 하는 대신 당신은 함께할 수 없는 사람을 그리워하는데 모든 감정적 에너지를 쏟아붓습니다. 불가능한 사랑이 당신 자신의 진화로부터의 도피처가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그림자 패턴을 인식하는 것이 당신의 사랑의 진실성을 훼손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이 왜 일어났고 당신에게 무엇을 가르치려 하는지에 대한 이해를 깊게 합니다. 이제 스스로에게 정직하게 물어볼 시간입니다. 당신의 불가능한 사랑이 진정한 연결을 위한 당신의 능력을 확장시켰습니까? 아니면 가능한 사랑이 가져올 위험을 피하는 방법이 되었습니까? 만약 이 질문이 당신의 마음을 찔렀다면 그것은 변화의 시작입니다. 당신의 불가능한 사랑은 그 목적을 다했습니다. 이제 그 사랑이 가르쳐준 교훈을 품고 당신의 진화된 마음이 진정으로 추구하는 가능한 사랑을 향해 나아갈 준비가 되었는지 묻고 있는 것입니다.
이 고통스러운 경험 속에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결코 발전시키지 못하는 심리적 선물, 융이 깊은 곳에 보물이라 불렀던 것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첫 번째 선물은 감정적 주권입니다. 당신은 사랑의 원천이 타인의 인정이 아닌 바로 당신 자신 안에 있음을 배우게 됩니다. 당신은 사랑이 받는 것이 아니라 당신 존재 자체임을 깨닫습니다. 두 번째 선물은 심리적 깊이입니다. 당신은 그리움과 함께 앉아있는 법을 배우고 모순된 감정들을 동시에 끌어안는 법을 터득합니다. 이러한 감정적 정교함은 당신이 다른 사람의 빛뿐만 아니라 그림자까지도 사랑할 수 있는 깊이 있는 관계를 맺을 준비를 시킵니다. 세 번째 선물은 영적 성숙입니다. 당신은 사랑을 거래가 아닌 신성한 것으로 이해하게 됩니다. 의제 없이 사랑하고 통제 없이 아끼며 소유 없이 가치를 두는 법을 배웁니다. 이 모든 과정은 영혼의 연금술과 같습니다. 융은 이 과정을 세 단계로 설명했습니다. 첫 번째는 니그레도, 즉 어둠의 단계입니다. 이것은 순수한 슬픔과 현실을 부정하는 단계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어둠에 저항하다가 여기에 갇힙니다. 하지만 융은 이 어둠이 당신에게 더 이상 도움이 되지 않는 사랑에 대한 환상을 벗겨내는 중요한 기능을 한다고 보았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알베도, 즉 정화의 단계입니다. 혼돈 속에서 명료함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당신은 불가능한 사랑 속에 숨겨진 선물들을 보기 시작하고 그 사람이 당신 잠재력의 거울이었음을 이해합니다. 마지막 단계는 루베도, 즉 통합의 단계입니다. 당신은 불가능한 사랑의 선물들을 앞으로 가지고 나아가면서 결과에 대한 집착은 내려놓습니다. 이전보다 더 깊이 사랑하지만 의제 없이 사랑하는 자유로움을 갖게 됩니다. 이 연금술적 과정을 마친 사람들은 이전에는 결코 가질 수 없었던 방식으로 사람들을 끌어당기는 매력을 지니게 됩니다. 당신이 겪었던 그 깊은 슬픔, 한국인의 정서에 깊이 자리한 한 과도 같은 그 응어리가 이제는 타인을 더 깊이 이해하고 세상을 더 너그럽게 품을 수 있는 지혜로 승화된 것입니다.
당신이 겪었던 불가능한 사랑은 당신이 평범한 관계에 만족하지 못하는 깊이를 추구하는 사람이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당신은 영혼의 깊은 차원에서의 연결을 갈망합니다. 당신이 가질 수 없었던 그 사람은 당신의 주파수에서 작동하는 사람, 당신의 영혼을 알아볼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그것이 그 상실을 더욱 비극적으로 느끼게 했지만 동시에 당신이 어떤 종류의 연결을 찾아야 하는지에 대한 명확한 지도를 제공했습니다. 그 사람은 당신의 스승이었습니다. 그들은 당신이 무엇을 알아보고 창조할 수 있는지 보여주었습니다. 이제 당신의 과제는 당신의 불가능한 사랑이 당신에게 살도록 가르쳐준 그 깊이에서 당신을 만날 수 있는 가능한 사람을 찾는 것입니다. 당신의 기준이 너무 높았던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단지 올바른 장소를 아직 찾지 못했을 뿐입니다. 칼 융의 마지막 통찰은 어쩌면 가장 심오할지 모릅니다. 그는 이 경험을 한 사람들이 종종 인류의 사랑에 대한 집단 의식의 진화에 기여하는 초개인적 기능을 수행한다고 보았습니다. 당신은 조건 없이 상대를 인정하는 것이 어떤 모습인지를 조용히 보여주는 사랑의 혁명가가 됩니다. 당신은 소유하지 않고 감사하며 통제하지 않고 사랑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삶으로 증명합니다. 당신의 불가능한 사랑은 개인적인 실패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인류가 관계를 맺는 방식의 미래를 당신이 먼저 알아본 것이었습니다. 당신의 고통은 목적이 있었고 당신의 사랑은 결코 낭비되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가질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해서 망가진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그로 인해 진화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한 그 잊히지 않는 사랑의 의미를 재발견하는데 작은 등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아픔은 더 크고 깊은 사랑을 위한 위대한 준비 과정이었습니다. 당신의 이야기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자신의 경험을 이해하는데 필요한 정확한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용기 있는 여정을 진심으로